분수 알아보기 첫 번째, 전체에 대한 부분의 크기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 그림을 보면 원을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 두 조각에 색칠을 해 놓았어요. 색칠한 부분은 전체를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 두 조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전체에 대한 부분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어 볼게요. 여기 그림을 보면 전체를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색칠해 놓았어요. 이렇게 전체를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 하나를 수로 나타낼 때에는 이렇게 쓰고 2분의 1이라고 읽습니다. 이번엔 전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 두 조각을 색칠해 놓았어요. 이렇게 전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 둘을 수로 나타낼 때에는 이렇게 쓰고 3분의 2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2분의 1, 3분의 2와 같은 수를 분수라고 합니다. 이때 가로선 아래에 있는 수를 분모, 가로선 위에 있는 수를 분자라고 합니다. 따라서 2분의 1에서 2는 분모, 1은 분자, 3분의 2에서 3은 분모, 2는 분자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